创世纪第7章第19节。洪水在地上一再猛涨，天下所有的高山也都没了顶。洪水 홍수가 在地上 땅 위에서 一再猛涨，一再 여러 번, 수차례가 됩니다. 여러 번 猛涨 갑자기 불어나서 天下所有的高山，天下 세상의 所有的 모든 높은 산들이 也都没了顶 역시 다顶 산 정상, 그 산 꼭대기들이 다 없어졌다. 水势在地上极其浩大，普天下所有的高山都淹没了。水势在地上，水势 물살이, 물의 세기가 在地上 땅 위에서 极其 대단히 浩大 기세나 규모가 대단히 큰 것을 말합니다. 浩가 넓을 호자죠. 그 물살이 땅 위에서 대단히 거세서 普天下, 普天下는 온천하, 만천하가 되겠습니다. 이 부도 넓을 보자입니다. 만천하에 온 세상의 모든 높은 산들이 다 淹没了, 물에 잠겼다. 淹没, 이때는 没라고 읽지 않고 没라고 읽습니다. 수몰되다 라는 뜻이죠. 第20节，洪水高出淹没的群山，时有五肘。洪水 홍수가 高出 뭐뭐보다 높다 라는 뜻입니다. 淹没的群山, 수몰된 물에 잠긴 群山은 뭇산, 여러 산들이죠. 그 모든 산들보다 十有五肘, 열하고도 다섯 암마가 더 높이 솟아 있었다. 肘, 암마라는 그 길이의 단위인데요. 원래는 팔꿈치를 뜻하는 주자입니다. 水势汹涌，比山高出15肘，山岭都淹没了。水势 물살이 汹涌 매우 거세어서 比山 산보다 高出15肘 15암마, 15암마가 높았다. 山岭都淹没了. 산봉우리들이 다 물에 잠겼다. 第21节，凡地上行动而有血肉的生物，飞禽、牲畜、野兽，在地上爬行的爬虫，以及所有的人，全灭亡了。凡 무릇 地上 땅 위에서 行动 행동하고 움직이고 而 그리고 有血肉的生物 피와 살이 있는 생물들, 즉 飞禽 날짐승, 牲畜 집짐승, 가축, 野兽 들짐승, 在地上爬行的爬虫 땅 위에서 기어다니는 파충류, 以及 그리고 所有的人 모든 사람들은 全灭亡了。全 모두 다 전부 멸망하였다. 凡有血肉在地上行动的，就是飞鸟、牲畜、走兽和地上成群的群居动物，以及所有的人都死了。凡무릇有血肉，在地上行动的， 피와 살이 있어 땅 위에서 행동하는 것들. 就是飞鸟, 곧 날짐승, 牲畜, 집짐승, 走兽, 걸어다니는 짐승, 和地上成群的, 그리고 땅 위에서 무리를 이루는. 成群 하면 成은 이루다, 群은 무리죠. 무리를 이루는 群居动物, 군집 동물. 群 무리 군자고요. 居는 모일 취자입니다. 群集动物 모일 집자를 쓰기도 하는데요. 네, 군집 동물이 되겠습니다. 以及 그리고 所有的人 모든 사람들은 都死了 다 죽었다. 感谢收听，再见。